안녕하세요. 데니얼의 론튜브 시작합니다. 아, 오늘은 음, 지난번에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는 그 loan의 그 종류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. 어, 크게는 conventional loan과 non-conventional loan으로 구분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. 또 conventional loan에는 conforming loan이 있고요. 그다음 non-conforming loan으로 어, 나눌 수가 있고 conforming loan이 일반적인 loan이라 그러면 non-conforming loan 같은 경우에는 어, jumbo loan도 포함이 될 거고 그다음에 다 그 full doc이라 그러는데 모든 서류가 준비되어 있지 않는 bank statement loan 같은 경우도 non-conforming, non-큐엠 loan에 속합니다. 오늘은 non-conventional, 어, 즉 다시 말하자면 government guarantee loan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. 어, 대표적으로 에프에이치 loan과 브이에이 loan, 유에스디에이 loan이 있습니다. 그 유에스디에이 loan 같은 경우는 거의 해당 사항이었기 때문에 오늘은 에프에이치 loan과 브이에이 loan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릴까 합니다. 에프에이치 loan 같은 경우에는 보통 삼 점 오 퍼센트 down만 하고 융자를 받을 수 있는 loan이다. 아, 그래서 굉장히 다른 loan보다는 쉽게 받을 수 있을 것이다. 이렇게 알고 계신 분들이 어, 많은데요. 어, 제가 칼럼에서 한번 쓴 적이 있지만은 그 conventional loan 같은 경우에도 conforming loan 같은 경우에도 뭐 삼 퍼센트 이상 down하면 융자를 받을 수 있습니다. 아, 그렇기 때문에 에프에이치 loan의 특징이 삼 점 오 퍼센트 적은 down으로 loan을 받을 수 있는 loan이다라고 특징을 말하기는 힘들어요. Conforming loan도 삼 퍼센트, 오 퍼센트 loan을 받으면 어, 융자가 가능하기 때문에 에프에이치 loan만의 특징은 아닙니다. 에프에이치 loan의 큰 특징을 얘기하자면 에프에이치라는 게 그 Federal Housing Administration이거든요. 그래서 정부에서 그 보증을 한다라고 하는 거는 이제 디폴트가 난 foreclosure를 통해서 디폴트가 났을 때, 그러니까 정부에서 이 loan을 갚아주게 되는 거죠. 그만큼 lender는 음, 로서는 부담이 없기 때문에 좀 그 가이드라인을 좀 약하게 하더라도 융자를 해줄 수 있는 거죠. 엄격하게 가이드라인을 설정을 안 해도 융자가 가능합니다. 아, 그렇지만 한 가지 특징이 있다면 그 대신 지불해야 될 비용이 좀 많아요. 처음에 어, 그 유에프엠아이피라고 해서 어, Upfront 어, mortgage insurance premium이 되겠죠. 일 점 칠오 퍼센트를 내야 됩니다. 어, 이 돈은 down payment 한 음, 금액 이외에 어, 융자 가능하지만 어쨌든 작은 금액은 아니죠. 어, loan을 받을 때 뭐 얼마를 받느냐에 따라서 틀려지겠지만 loan을 바, 많이 받으면 받을수록 이 비용은 더 많이 들어가니까. 어, 그 다음에 뭐 이십 퍼센트 이상을 down하고 그 FHA loan을 받는 경우는 거의 없을 거예요. 대부분 뭐 크레딧이 낮거나 그 down payment 할 금액이 좀 적은 경우에 FHA loan을 사용하게 되는데 어, 엠아이피라 그래서 또 insurance를 내야 됩니다. 근데 이 금액이 conforming loan보다는 금액이 좀 비율이 좀 높아요. 그래서 이 비용도 내야 되기 때문에 어, 대부분 conforming loan보다는 FHA loan이 이자율이 좀 낮지만 실질적으로 들어가는 그 이자율을 보면 FHA loan이 좀 더 높습니다. 어, 비용까지 포함된 음, 그 이자율을 얘기하는 거죠. 그 이자를 보면 어, 훨씬 더 높습니다. 어, 다만 FHA loan이 어떤 분한테 이제 유리하냐면 보통은 그 이 년 work history를 요구를 하죠. credit score도 어, 일정 부분 이상인 사람을 어, 융자를 줍니다. 근데 FHA loan 같은 경우는 credit score만 따져보면 오백팔십 점 이상이면 삼 점 오 퍼센트 이상 어, down하면 삼 점 오 퍼센트만 down해도 융자 가능하고 뭐 오백팔십 점 미만인 경우에는 십 퍼센트 이상을 뭐 down해야 되는 경우도 있는데 대략 그 정도만 돼도 융자 가능하고요. 또 work history가 이 년이 채 안 되고 뭐 일 년 정도 tax return이 있다거나 일 년 정도 직장 어, 생활을 하고 있는 경우 뭐 이런 경우 있을 수 있죠. 뭐 오 년 뭐 이상 한 직장에서 일을 했는데 그 직장을 퇴사하고 새로운 직장에 지금 일 년밖에 work history가 없습니다. 이런 경우에는 conforming loan 받기가 좀 애매해요. 어, 같은 직종으로 이직을 한 경우에는 직장 경력이 다 인정을 받는데 그 같은 직종이 아닌 경우에는 그 work history 그 이 년, 최소 이 년을 채워야 되는 부분에서 좀 결격사항이 있기 때문에 FHA loan으로 받는 것이 음, 유리할 수 있습니다. 어, conforming loan이 안 나올 수 있죠. 그래서 그런 경우 FHA loan을 또 받는 음, 거고요. 그러니까 크게는 두 가지입니다. credit score에 문제가 좀 있다거나 아니면 work history에 문제가 있다거나 이런 경우에 FHA loan을 받습니다. FHA loan을 받고 나서 이 년 정도 그 credit score도 좀 쌓이고 또 이 년 이상의 work history가 생긴 다음에 음, conforming loan으로 refinance를 받는 게 사실 유리하겠죠. 계속 그 엠아이피의 높은 비용을 지불하는 것보다 그 비용을 낮추거나 뭐, 뭐 그 시점에서 이십 퍼센트 이상 다운이 돼서 보험료를 아예 안 내면 좋겠지만 뭐 그렇지 않, 않더라도 어, conforming loan을 받을 수 있는 자격 요건이 된다면 refinance를 하는 것이 어, 전체 payment를 볼 때 유리하실 겁니다. 그 다음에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에프에이치 loan을 에프에이치 loan으로 또 재융자를 받을 수 있어요. 그러니까 rate term 단순히 이자율을 낮추려는 목적으로 하는 경우에 뭐 작년 같은 경우는 그랬죠. 지금도 좀 이자율이 많이 낮긴 하지만 그 전에 받았던 에프에이치 loan 이자율이 어 예를 들어서 한 사 퍼센트였는데 지금 뭐 삼 퍼센트 이하로 떨어진 시점에서 이자율을 단순히 낮추기 위해서 에프에이치 loan에서 에프에이치 loan으로, 그러니까 에프에이치 Streamline loan이라고 하는데 어, 이 경우에는 굉장히 좀 간편한 게 뭐냐면 뭐 income이라든지 credit score라든지 뭐 감정이라든지 모든 게 다 waiver가 돼요. 그러니까 기존에 있는 그 상태 그대로 어, loan을 재융자를 해주기 때문에 굉장히 어, 편리합니다. 그러니까 다만 뭐가 있냐면 일 점 칠오 퍼센트 그 upfront 엠아이피를 또 내셔야 돼요. 어, 그렇기 때문에 그 비용이 또 새로운 부담일 수는 있습니다. 그러니까 충분히 비용까지 고려하셔가지고 그 유리할 때 그 loan을 받으셔야 됩니다. 정부 보증 loan, 나중에 말씀드릴 브이에이 loan도 마찬가지지만 그 appraisal 감정이 좀 까다롭습니다. 아, 그렇기 때문에 작은 그 비용만 아, 비용, 어, 비용이 아니고 그 down payment를 하는 경우에는 그 충분히 down payment를 좀 더 준비하셔야지, 안 그러면 뭐 감정가하고 sales price랑 지금 뭐 최근에 비교해 보면 sales price가 더 높거든요. 그러니까 그런 그 갭이 생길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삼 점 오 퍼센트만 down을 딱 준비해서 갔는데 appraisal이 터무니없이 좀 낮게 나왔다 하는 경우에는 그 어, sales price하고 appraisal 비용 그 간극을 다 down pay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 부분을 좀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. 또 말씀드렸듯이 에프에이치 loan 같은 경우에는 그 비용 부담도 초기에 많기 때문에 그게 뭐 loan에 플러스가 되긴 하지만 뭐 그만큼 더 이자를 내야 될 금액이 많아지기 때문에 어, 처음에 비용을 충분히 좀 준비를 어느 정도는 또 하셔야 돼요. 그 down payment를 뭐 십 퍼센트, 이십 퍼센트까지는 아니더라도 한 오 퍼센트는 한다라고 준비를 해야지 어, loan도 나오고 집도 살 수 있지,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요즘 같은 경우는 좀 어려울 수 있습니다. 어, 그런 부분을 좀 충분히 어, 고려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
어, 또 브이에이 loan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. 최근에 또 뭐 사례가 있었는데 방금 말씀드린 대로 그거였습니다. 가장 좀 힘들었던 부분이 어, sales price보다 appraisal가 value가 훨씬 낮게 나왔어요. 많이 낮게 나왔어요. 그래서 한번 이제 포기할까라고 했는데 그래도 뭐 seller 쪽에서 한 오만 불 정도 discount를 해줘가지고 어, 원래 브이에이 loan이 이제 백 퍼센트 down pay 없이 융자 가능한데 어, 대략 한 십 퍼센트 정도는 down을 하고 어, 샀습니다. 그래서 잘 closing은 됐지만 그 부분 때문에 좀 애를 먹긴 했습니다. 그래서 브이에이 loan 같은 경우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다. 에프에이치에이 loan하고 마찬가지예요. 그래서 down을 안 하거나 아니면 굉장히 적게 하거나 뭐 그런 특성들이 브이에이 loan과 에프에이치에이 loan이 있기 때문에 지금 같은 경우 sales price하고 감정가하고 같이 나오거나 뭐 감정가가 더 많이 나오면은 좋겠는데 그렇게 안 되는 사례가 많기 때문에 감정가 대비 뭐 브이에이 loan도 백 퍼센트 융자를 해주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거기에 어, 그것을 기준으로 해서 down payment이 뭐 삼 퍼센트, 오 퍼센트다, 십 퍼센트다, 어, 내지는 뭐 영 퍼센트가 나오는 거기 때문에 감정가가 maximum 융자받을 수 있는 음, 금액입니다. 그래서 그 부분까지 어, 감안을 좀 하셔서 브이에이 loan 같은 경우도 전혀 down 없이 한다라는 생각은 좀 어려울 것 같아요. 일정 조금이라도 down을 좀 하고 비용 부분은 준비를 하고 어, 브이에이 loan을 받는다, 이렇게 좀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브이에이 loan 같은 경우는 철저하게 서류 준비를 많이 하셔야 돼요. 다른 loan보다도 어, 굉장히 좀 엄격하게 processing이 되기 때문에 뭐 사전에 다 그러니까 브이에이 포탈에 들어가면 다 받을 수 있는 거지만 미리미리 서류를 또 준비해 놓고 뭐 tax return 더블유 투 어, 뭐 이런 거는 기본적인 거고요. 크레딧 관리도 마찬가지로 잘 하셔야 되고 어, 브이에이 loan 같은 경우 일반 loan보다 어, 살짝 이자율이 좀 낮기는 한데요. 어, 그렇다고 뭐 마, 많이 낮은 건 아닙니다. 그래서 비용 들어가는 것도 사실은 뭐 거의 비슷해요. 어, 비용 부분을 또 말씀을 추가로 드리자면 브이에이 loan은 funding fee라는 게 있죠. Funding fee가 그러니까 어떤 분들한테 면제가 됩니다. 아, 예를 들어서 어, 군생활할 때 뭐 부상을 입었다거나 아니면 장애를 입었다거나 이런 분들은 그 exemption이 됩니다. 어, 그런 분들은 증서가 있죠. 거기에 증빙하는 서류가 있습니다. 그걸 제출하면 funding fee를 안 내요. 어, 에프에이치에이 loan하고 좀 틀린 것이 일 점 칠오 퍼센트 에프에이치에이 loan은 upfront 그것 이제 일종의 모기지 insurance가 하나인데 뭐 다른 이름이지만 funding fee가 있는데 그 funding fee가 어, 꽤 높습니다. 이 점 삼 퍼센트에서 뭐 두 번째로 쓸 때는 뭐 삼 점 육 퍼센트까지 올라가기도 하고 down pay를 얼마냐에 따라서 또 비율이 좀 틀려져요. 그래서 down pay를 좀 어느 정도 하게 되면 funding fee도 일 점 육 퍼센트, 일 점 사 퍼센트까지 낮아집니다. 근데 이 점 삼 퍼센트까지 전혀 down pay를 안 한다거나 오 퍼센트 미만으로 할 때는 내셔야 돼요. 그러니까 그 비용이 또 적지 않습니다. 그 비용도 추가로 해서 융자를 해주긴 하지만, 음, 그 부분도 좀 감안을 또 하셔야 되고요. 그래서 서류 준비가 굉장히 좀 철저하게 필요하다. 어, 그 다음에 충분히 좀 시간을 갖고 융자를 진행하셔야 됩니다. 보통 지금 seller market 상태에서 삼십 일 내에 closing이 안 되면 뭐 집을 팔 수 없다 뭐 이런 분도 있긴 하지만 삼십 일 안에 closing 되기 위해서는 어, 웬만한 그, 그 full doc으로 진행하지 않는 이상은 특히 self-employed 같은 경우 뭐 확인할 서류가 많거나 좀 까다로운 같은 경우 삼십 일 안에 closing하기가 쉽지 않거든요. 그래서 저는 브이에이 loan 같은 경우 적어도 사십오 일 정도는 좀 여유를 갖고 진행을 하셔야지 안 그러면 좀 낭패를 볼 수 있습니다. 삼십 일 지났을 때 뭐 페널티를 본다거나 아니면 다른 사람한테 뭐 deal이 넘어간다거나 그래서 contingency를 너무 다 없애지 마시고 어느 정도는 좀, 어, contingency를 넣어서 계약을 하시고요. loan 기간도 closing 기간도 계약 시점으로 해서 바로 서류 준비해서 loan이 들어가더라도 사십오 일 정도는 음, 여유를 두고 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아까 서류 얘기를 했지만 서류 준비를 잘 해놓으면 loan이 그만큼 빨리 진행될 수 있기 때문에 그 계약하는 시점에서 그 loan을 진행할 다른 서류들도 좀 철저하게 다 준비를 해놓, 해놓으시는 게 좋아요. 그러면 바로 뭐 하루라도 좀, 음, 당겨서 일을 진행할 수 있기 때문에 훨씬 더 유리합니다. 그리고 특히 뭐 C급, 뭐 lender 중에서도 A, B, C 굳이 등급을 좀 나누자면 나눠지기도 하는데 그 되도록이면 A, 뭐 B급 해야지 C급으로 가게 되면 육십 일 이상 가는 경우도 막 꽤 많습니다. 그래서 어, 너무 이자율이나 비용에 민감하셔가지고 어, 그것만 보고 선택하시면은 행여라도 좀 좋지 않은 lender에 들어갔을 때 좀 낭패를 보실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조금 이자율이 높거나 비용이 들어가더라도 A급, B급 lender에 들어가서 사십 일, 사십오 일 안에는 끝낼 수 있는 lender로 어, 진행을 하시기를 바랍니다. 그래서 에프에이치 loan, 뭐 브이에이 loan은 많이들 이용하시는 loan이고 또 정부가 보증하는 loan이기 때문에 음, 그만큼 lender에서 뭐 규제하는 것도 좀 작다. 그렇지만 appraisal 같은 경우에는 정부가 개런티하고 보증을 하기 때문에 좀 엄격할 수 있다. 뭐 이런 특징들이 있었고요. 어, 뭐 제일 큰 특징은 브이에이 loan 같은 경우는 down 없이도, 에프에이치 loan 같은 경우 삼 점 오 퍼센트 down으로도 융자가 가능하고 뭐 credit score가 현저히 좀 낮아도 에프에이치 loan 같은 경우 받을 수 있다라는 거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.
어, VA loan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베테랑 분들이 많은, 많이, 많이, 많이 있으시죠. 많이 있으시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. 다만 브이에이 loan과 FHA loan 특징 중에 하나가 그 primary 어, 홈, 그러니까 본인이 직접 사서 살 집에서만 융자가 가능해요. 그러니까 investment property는 FHA loan이나 브이에이 loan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. 그런 특징이 있다라는 거 좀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까지 전체적으로 이제 loan이 어떤 것이 있고 conventional loan, non-conventional loan, 오늘은 특별히 non-conventional loan에서 에프에이치론과 브이에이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러니까 모든 loan은 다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. Credit score 관리를 좀 잘 하셔야 되고 유지하셔야 되고 그다음 down payment 어느 정도 할지 충분히 좀 고려하셔가지고 준비하셔야 되고요. 또 loan을 받거나 기타 집을 사고 파는데 또 추가로 들어가는 비용이 있습니다. 그런 부분도 또 준비를 하셔야 될 거고 어, 그다음 income 대비 어, 그만큼 융자를 받을 수 있는 거니까 내 income에서 어느 정도 융자를 받을 수 있는지는 미리 좀 확인을 하시, 하시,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그래야 어, 융자 받을 수 있는 금액, 또 down pay 준비한 금액 뭐 합쳐서 어, 내가 살 수 있는 집 가격이 예, 결정이 될 테니까요. 그렇게 준비하시고 또 work history 같은 경우도 최소한 이 년 이상은 뭐 비즈니스를 하, 하건 또 직장 생활을 하건 이 년 이상은 유지해야 conforming loan이 된다라는 것, 그 기간이 짧은 경우에는 FHA loan으로 가셔야 된다라는 것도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래서 몇 가지 뭐 중요하게 체크해야 되는 포인트들은 비슷합니다. 그 다음에 뭐, 음, loan to value라고 보통 얘기하죠. 그래서 본인이 내야 될 그 payment 또 income 대비 사십오 퍼센트 내지는 오십 퍼센트 넘어가면 안 되니까 그 부분도만 잘 관리하셔가지고 융자를 받는 시점에서는 되도록이면 다른 payment는 없어야 어, max로 본인이 받을 수 있는 만큼의 융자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부분도 그건 단기적으로 좀 안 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일 년, 이 년 이상 또 준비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건 또, 또 미리 준비하셔야 원하는 시점에서 융자를 받고 집을 구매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. 아, 요즘 집 사기가 좀 많이 어려운데 그래도 적극적으로 좀 찾아보시면 또 원하는 집이 나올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원하는 집이 나오면 미리 어, 융자 전문가한테 문의하셔가지고 얼마를 받을 수 있는지, 그 다음에 바로 진행할 수 있게끔 서류 준비 같은 거 좀 철저히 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아, 이상으로 데니얼의 론튜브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도 어, 제 어, 얘기를 어, 들어주신 분께 너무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. 어, 좋아요와 구독 버튼 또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